안녕하세요. 색종이 한 장으로 날개가 움직이는 학 만들어 볼게요. 노란색으로 만들어 볼게요. 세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 색종이 돌려서 반대쪽도 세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쳐주세요. 뒤집어주세요. 이번엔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 반대쪽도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쳐주세요. 색종이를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놓아주세요. 아래쪽에 비스듬한 두 개의 선을 따라 양쪽 색종이 동시에 접어내립니다. 위에 솟은 색종이도 그대로 눌러내리면 사각 주머니 모양이 돼요. 아래쪽에 이렇게 색종이가 벌어지는 쪽이에요. 오른쪽에 색종이 한 장을 가운데 선에 맞추어 접어줍니다. 왼쪽 색종이 한 장도 가운데 선에 맞추어 접어주세요. 방금 접은 색종이의 가장자리에 맞추어서 위쪽 색종이 접어줍니다. 접었던 거 모두 펼칠게요. 위쪽에 접은 선을 따라서 앞에 있는 색종이 한 장을 위쪽으로 펼칩니다. 양쪽 옆에 색종이는 비스듬한 선을 따라서 그대로 가운데 쪽으로 접어줍니다. 뒤집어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접어줄게요. 오른쪽에 색종이 한 장 가운데 선에 맞추어 접어줍니다. 왼쪽 색종이 한 장도 가운데 선에 맞추어 접어주세요. 방금 접은 색종이의 가장자리에 맞추어서 위쪽 색종이 아래쪽으로 접어줍니다. 접었던 거 모두 펼칠게요. 위쪽에 접은 선을 따라서 앞에 있는 색종이 한 장 위쪽으로 펼칩니다. 양쪽 옆에 색종이는 비스듬한 선 따라 그대로 가운데 쪽으로 접어줄게요. 이 가운데 쪽부터 시작해서 오른쪽 아래 색종이를 옆쪽 가장자리 선에 맞추어 비스듬하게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가운데부터 시작해서 옆쪽 가장자리 선에 맞추어 비스듬히 접어줄게요. 방금 접었던 거 펼쳐주세요. 오른쪽에 있는 색종이 한 장은 살짝 펼칩니다. 방금 접어서 생긴 비스듬한 접은 선이 바깥쪽으로 볼록 튀어나오도록 꼬집듯이 접어주고 가운데 선을 따라서 반으로 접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게 돼요. 반대쪽도 같은 방법이에요. 왼쪽 색종이 한 장 살짝 펼친 후 비스듬한 접은 선을 따라 꼬집듯이 접어주고 가운데 선을 따라 반으로 접어줍니다.
오른쪽 부분을 조금만 접어서 학의 머리를 만들어 줄게요. 방금 접었던 거 펼쳐주세요. 접은 색종이를 살짝 펼친 후 비스듬한 접은 선을 따라서 꼬집듯이 바깥쪽으로 나오도록 접어줍니다. 그리고 반으로 접어 눌러주면 이렇게 머리가 나와요. 왼쪽에 이 뾰족한 모서리 부분부터 시작해서 위쪽 날개를 오른쪽으로 비스듬히 접어주세요. 뒤집어주세요. 같은 방법이에요. 오른쪽에 이 뾰족한 모서리부터 시작해서 위쪽 날개를 왼쪽으로 비스듬히 접어줍니다. 이때 뒤쪽에 보이는 날개와 맞춰주세요. 방금 접은 날개 펼쳐주세요. 오른쪽 색종이 주머니 속으로 손가락을 모서리 끝까지 넣어서 펼쳐줍니다. 그리고 원래대로 접어줍니다. 뒤집어주세요. 날개를 위쪽으로 펼친 후 왼쪽 색종이 주머니 속으로 모서리 끝까지 손가락을 넣어서 펼친 후 원래대로 날개 접어줍니다. 색종이를 돌려서 왼손으로 학 머리 아래쪽을 잡아주세요. 그리고 오른손으로 꼬리를 잡아서 살짝 빼주는 느낌으로 이렇게 빼내주세요. 그러면 꼬리를 움직여서 날개가 움직이는 학 완성입니다.